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저희 스타카가 새로운 포르쉐 강자로 떠오르고 있어요. 다양한 포르쉐 매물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가장 자신 있는 매물입니다. 이제 제가 자신 있는 매물은 제가 타봤던 매물인 거잖아요. 네, 포르쉐 박스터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량은 칠일팔 박스터 S고요. 오늘은 보닛 뚜껑을 열고요. 프렁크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 보통은 엔진이 있는데 이 차량은 midship입니다. 앞쪽이 아니라 저 뒤쪽 중간 부분에 midship이 있어요. 이 엔진이 중간으로 가게 되면 무게중심, 밸런스를 잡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다른 차도 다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라고 하실 텐데 midship 차량을 만들게 되면 상당히 비싸집니다. 그래서 어, 고급 브랜드, 슈퍼카 브랜드 막 페라리 사팔팔 이런 애들이 보통 이런 midship을 써요. 그런데 이 박스터가 midship입니다. 일억 원대 초반에서 midship을 느낄 수 있다는 건 상당히 가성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인지 차를 좀 안다 싶은 분들은 박스터를 꼭 거쳐가는데요. 오늘 매물 같은 경우에는요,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옵션도 잘 들어가 있는 데다가 차주가 튜닝도 잘 해놨어요. 그리고 midship이라서 운전의 참맛을 느낄 줄 아는 분들이 선택을 하실 겁니다. 포르쉐 칠일팔 박스터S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뿅! 자, 칠일팔 박스터S 이 점 오입니다. 화이트고요. 완전 무사고의 화이트 wrapping 차량이에요. 근데 이게 무광이라는 게 더 놀랍습니다. 그리고 블랙 탑의 레드 시트, 색상 조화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이일에 최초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천, 어, 신차 출고 가격은 일억 이천삼백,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박스터는요, 진짜 진짜 중고가 감가방어가 잘 되는 아이거든요. 근데 이 차량 다행히 보험 이력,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보험 이력이 삼 회 미미하게 잡혀있기 때문에 조금은 가격 경쟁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완전 무사고지만 보험 이력 삼 회 합쳐서 이백삼십만 원 잡혀 있어요. 어, 용도 변경 이력은 따로 없습니다. 어, 칠일팔 박스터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색상 조합인데다가 어, wrapping이요, 아무 데서나 안 했더라고요. wrapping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wrapping이 어느 정도로 꼼꼼하게 됐냐면 박스터에서 여러분 그 추가 색상 추가를 하면 그니까 옵션이죠. 옵션 중에서 이 롤 케이지 부분이 있죠. 요 부분에다가도 색상 추가를 해서 도색면으로 입힐 수 있는데 이것도 돈이거든요. 근데 얘는 wrapping으로 거기까지 해놨어요. 그래서 뒤태가 거의 완성형입니다. 어, 그래서 wrapping 상태 상당히 좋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원래 색상은 블랙입니다. 어, 엔진오일이랑 미션오일 같은 소모품은 이미 교환을 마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팔천구백만 원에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박스터 찾으시는 분들 여기에요, 여기! 색상 조합 너무 좋죠. 어, 외관은 satin white로 wrapping을 해놨어요. 이게 무광 화이트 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정말 색깔 이쁘고요. 실내는 블랙에다가 레드의 조합이고 시트는 레드 시트. 어우, 그리고 포르쉐 각인도 시트에 정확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정말 정말 예쁜 조합이고요. 요거 어, 옐로우 벨트가 뭔가 포인트가 아닐까. 어, 그래서 이것까지 해서 정말 이 전차주가 센스 있게 옵션을 넣어놨더라고요. 포르쉐는 사실 어떤 옵션을 가진 차를 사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 차량 피디엘에스 플러스 헤드라이트 가지고 있습니다. 지티 스포츠 steering wheel, 통풍 시트. 어? 여러분, 박스터에 토, 통풍 시트 옵션 넣은 차 많지 않거든요. 근데 있으면 진짜 편해요. 아시죠? 엉덩이에 땀 많으신 분들. 통풍 시트, 이십 인치 까레라 S 휠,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 스포츠 배기 시스템, 피에이에스엠. 이게 뭐냐면 포르쉐 Active Suspension Management라고 그래서 하여튼 있으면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심지어 여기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스티커도 안 떼놨어요. 액정에. 어, 그래서 손톱 자국 일도 없는. 그리고 전차주가 ambient light도 했는데 진짜 이거 순정이라 그래도 믿을 만큼 작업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차주가 어, wrapping도 그렇고 ambient light도 그렇고 좀 잘하는 데서 제값 주고 한 것 같아요. Ambient light 포르쉐에 이렇게 넣은 차 흔치 않은데 어, 튜닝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이쯤에서 이 차 배기음 그리고 top 열고 닫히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이 차량은요 미드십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앞쪽 보닛 부분에는 트렁크가 있다고 그랬고요. 그리고 미드십 이 위쪽이 아니라 아래쪽으로 엔진이 깔려있기 때문에 뒤쪽 트렁크도 완연히 트렁크입니다. 트렁크에 뭐 실려있냐면은 이 차주분이 이 레드 시트에 맞춰서 코일 매트도 레드로 깔아놔서 이 원래 카매트도 깔려있거든요. 자, 트렁크 공간도 보고 오시죠. 뿅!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은 엔진은 보실 수 없지만 제가 제원은 알려드릴 수 있어요. 배기량 이천사백구십칠 씨씨입니다. F four 후륜 구동이고요. 연비 팔 점 구, 최고 출력 삼백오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이 점 팔, 그리고 이 차량 엔진오일, 미션오일 등 소모품 교환을 모두 한 차량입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이 차 조건 설명해 드릴게요. 칠일팔 박스터 S입니다. 자, 최초 등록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이일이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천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은 일억 이천삼백만 원, 이거 옵션 포함가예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보험 이력은 잡혀 있는데요. 보험 이력 총 삼 회 이백삼십만 원, 그러니까 세 번 다 합해서 이백삼십만 원 잡혀 있고요. 용도 변경 이력은 없습니다. 박스터 찾으시는 분들 이겁니다. 배기음 들으셨죠? 어우, 그 노멀 박스터 타다가 대부분 기변을 뭘로 하냐면 S나 지티에스로 하세요. 왜냐하면 또 노멀이랑은 차이가 확 나거든요. 자, 이 차 스타카에 있습니다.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이고요. 언제나 여러분의 상담 전화 열려 있습니다. 가격 상담, 금융 조건 상담 편안하게 하시고요. 저 박스터를 찾고 있는데 이 차 말고 다른 차는 없나요? 있어요. 저희가 영상에 나가는 그 차종으로 다양한 컨디션 가지고 있으니까요. 어, 이 차는 아니지만 이 차랑 비슷한 차, 이 차는 아니지만 이 차랑 조건 요렇게 요렇게 다른 차, 이렇게 구체적으로 문의 주시면 원하는 차로 딱 픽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현금가로 소개해드렸지만 할부 가능합니다. 리스 가능합니다. 타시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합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도 잊으시면 서운해요. 지금까지 이하나였습니다. 안녕. 뿅!